기다리라고요? 어? 버그인가? 왜 아무도 안 오지? 근데 이거 왜 내 마이크 표시도 안 떠? 뭐 방이 이상한 거. 오, 사람이다. 여보세요? 뭐야, 나갔어. 줄진 얼라 만세 이러고 나갔어. 여보세요? 저기요?
여보세요?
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여자세요?
네.
진짜 여자세요?
네.
오, 내 방에 여자가 있었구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21살이요.
어, 닉네임이 뭐예요?
별이요, 별.
아, 님이 님이에요?
네.
아, 그, 별, 그거, 이거 제가 쳐볼게요. 이거 맞죠?
네네네네. 맞아요.
아, 반가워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미안해요. 내가 여자랑 말해본 적 너무 오래돼서 좀 약간 어리숙하네. 어, 네, 님 제 방송 자주 보는 거 알아요.
네. 자주 봐요.
네. 님 거의 새벽에 맨날 있던데,
네. 새벽 중이에요.
예, 그 생활이 없으세요?
네?
생활이 없어요?
생활이요?
예.
아, 네, 없어요.
아, 그럼 평소에 뭐 하세요?
평소에 그냥 게임하고 백현 봐.
오, 롤이에요, 롤?
롤 가끔 하는데 언랭이에요.
어, 그럼 제일 많이 하는 게임이 뭐예요?
제일 많이, 많이 하는 게임은 서든어택.
아, 서든어택 잘하시나 보다, 그러면.
아니요, 못해요.
그럼 잘하는 게 뭐예요?
잘하는 게임은 없고 그냥 좋아만 해요.
음, 그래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귀엽네요. 아, 우리 무슨 얘기 할까요?
그러게요. 아, 나 이거, 아,
왜 부끄러워요?
아니, 부끄러운 게 아니라, 보다 좋다고 해야 되나?
어, 저도 좋아요.
<laughs>
님 평소에 방송 자주 와주셔가지고 제가 되게 좋아해요.
아, 저도 좋아합니다.
아, 네. 저 언제부터 봤어요, 방송?
어, 한 여름? 여름 때부터?
아, 작년?
예, 예.
아, 얼마 안 되셨네. 어떻게 하다가 왔어요?
그, 한때 러스트 방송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돌아다니다가 백형이 낮인데 밤새고 무슨 <laughs> 러스트 방송 하길래 그때부터 봤죠.
아, 예. 아, 여자도 절 형이라고 부르는군요. 음,
아니, 다, 너무 오랫동안 백형, 백형 하다 보니까 익숙해졌죠.
아, 네, 저도 익숙합니다. 괜찮아요.
아, 그 언니라고 불렀어요?
그러면은 요새 제일 좋아하는 방송 뭐예요? 라디오?
전 다 좋아해요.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팬이군요.
네.
아, 저 지금 맨날 맨날 그 스트레스가
아니, 사람들이 너무 요구하는 게 많아가지고.
제 맘 아시죠?
네, 알아요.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뭐 남자친구 있어요?
네. 아니요, 없어요.
음, 만들 생각은 없어요?
네?
만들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어, 네, 없어요.
왜요?
귀찮다고 해야 되나?
아, 그죠. 우리 같은 사람들은 연애가 귀찮아서 안 하는 건데 주위에서는 못 한다고 하니까.
네, 네네.
응, 그죠?
좀, <laughs> 뭐라 해야 되지? 시간 낭비라는 약간 그런 기분이 들어요.
음, 그러면은 사귀어본 경험은 있어요?
아니요, 아직 없어요. 근데
어?
고백은 받아본 적 있는데, 누굴 좋아해?
아니, 21살이 한 번도 없다고?
네네. 아니, 전 제가 안 좋아하면 안 사귀어요.
아, 예, 그건 그렇죠. 어, 근데 완전 원피스시네.
<laughs>
그러면은 지금 앞으로도 만들 생각 없어요?
네, 아직은 없어요.
어, 진짜요? 그러면 앞으로 몇 년 동안 없어요?
<laughs> 그건 저도 잘 모르죠.
어, 그래요?
네.
그러면, <laughs> 어, 혹시 막 여자 좋아하고 그런 건 아니죠?
아, 전 남자, 여자 안 따집니다.
그게 무슨 말이죠?
그냥 제가 좋아만 한다면 남자, 여자 안 따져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왜요?
아, 그냥 제가 좋아하면 그게 끝 아닌가?
어, 어, 그래도 남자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네네. 그래요? 아, 남자도 좋은 점도 있죠.
예. 그러면 본인이 생각하는 여자의 좋은 점은 뭔데요?
어, 여자가 뭔가 좀 더 날 챙겨주는 그런 게 있지 않나?
어, 근데 그것도 사람 차이 아닌가?
마음을,
여자여도 저 같은 사람인 경우에는 안 챙겨주거든요.
네, 네네.
네.
그런 사람들은 나랑 안 만나면 되지 않나?
어, 네, 우리는 만날 수 없겠네요.
그냥, 그냥 팬이죠.
어, 그러면은 여자를 좋아해 본 적 있어요?
아니, 없어요. 누굴 좋아해 본 적이 없어요.
아, 그러면 그냥 생각이 그냥 여자든 남자든 상관이 없다?
네. 네, 그냥 생각만 그렇지, 그, 아직,
어, 저도 약간 뭐 이해는 해요. 음, 저도 아까 여자친구 한 명, 남자친구 한 명 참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laughs> 그건 양다리잖아.
음,
아, 그거 보고 좀 웃겼는데. 양다리 하고 싶다 그래서.
어, 좀 멋지지 않나요?
멋지다고요?
예. 아이, 그냥 장난이에요. 아무튼 그러면은 뭐, 할, 하고 싶었던 얘기 있나요? 궁금했던 거나?
어, 궁금했던 건 없고, 그냥 방송, 그 뭐지? 안 좋은 건 좀 안 봤으면 좋겠어요. 그, 채팅 치는 거.
음, 아, 그것도 저의 걱정입니까?
어, 그렇죠.
어, 고맙네요.
보는 사람 입장에서 좀 우울해하면 저도 좀 우울해지죠.
아, 되게 나는 개인적인 걸 얘기할 줄 알았는데, 아, 또 저를 위한 말씀을 또, 어, 감사합니다. 근데, 그 자꾸 저도 노력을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새는 좀 즐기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아무튼, 남자친구 만들 생각이 없다는 건 좀 아쉽네요. 뭐, 저희, 뭐, 시청자 중에 마음에 드는 사람도 없습니까?
네, 없죠. 그냥 팬, 아니, 그냥 동료? 동료라는 느낌?
아, 동료.
<laughs> 동료.
아, 아무튼, 네, 알겠어요. 아무튼, 나도 이제 나쁜 글 좀 덜 볼게요.
네.
아무튼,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이런 분이라는 걸 알게 되니까 좀 더 기쁘고 가까워진 느낌이에요.
네. 네.
네. 다음에 또 하면은 또 와요.
네.
네, 잘 가요.
안녕히 계세요. 뿅.
설마 안 오는 건 뭐냐, 어선? <laughs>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자기소개 좀.
저 23살 일산 사는 갓습니다.
23살에 일산 사는 가수라고요?
네.
어, 뭐예요, 이 시간에?
놀아요.
놀아요? 뭐 하는 게 제일 재밌어요?
네. 네?
뭐 하고 노는 게 제일 재밌어요?
방송 연장시키고 노는 게 참 재밌어요.
본인 닉네임 뭐죠?
저 학고난이요.
아,
저도 그때 쓸 줄 몰랐어요. 죄송해요.
아니야.
타이밍이 안 맞았어요.
아니야. 꾸나나.
네.
저기 형이 많이 아끼는 거 알지?
네, 사랑합니다.
그래. 너만한 충실한 동료도 없지?
6년 동안 사랑했습니다.
어, 정말요?
네.
하루도 빠짐없이 사랑했습니까?
한 달 빠졌습니다.
왜죠?
저, 놀러 갔다 왔습니다.
예?
돈 벌러 원정 갔다 왔습니다.
아, 거기에서 어떤 돈이죠? 썰 좀.
저 원양어선
야, 마이크 좀 떼고 말해봐.
까이도, 마이크요? 네.
그, 진짜 원양어선 탔어?
됐어요? 안 탔어요. 저 호주 워홀 갔다 왔어요.
어,
저 한 달 동안 빵꾸 났었잖아요. 그래서.
그럼 뭘로 벌었습니까, 가서?
딸기 농장에서 딸기 땄습니다.
아, 거기 시급은 어때요?
네?
거기 시급이 어때요?
아, 시급은 센데 집값이 일주일에 100만원씩 나가더라고요?
와, 아니, 시급이 얼마인데, 그러면?
시급 12,000원인가? 네, 그랬어요.
와,
저.
와.
집값 일주일에 25만원씩 내면서 뽕 따고 했습니다.
그래도 많이 남는 게 있었습니까?
많이 남아서 저 썼죠. 아.
다 썼어요.
그래도 냉장고 한 대는 놔드리지 않았습니까, 제가?
네?
전방송국에서?
뭐요?
냉장고 한 대는 쓰지 않았습니까?
예, 아주 그것은 높게 살만한 행동입니다.
그쵸, 올바른 시청자를 할 수 있죠, 제가.
예, 감사합니다. 뭐, 더 하고 싶었던 말 없습니까?
네. 사랑해요.
꺼져.
네.
뭐야, 아무도 안 오잖아. 이렇게 마이크를 갖고 있는 사람이 적었단 말인가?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어? 네, 누구세요?
저, 뭐지? 여기 닉네임은 이암이요.
이암.
네.
아, 저 알아요. 몇, <laughs> 몇 살이에요?
저요?
예.
22이요.
아, 22.
네.
음. 제가 별풍선 쏘실 때 그 되게 귀엽게 해줬잖아요.
네네. 네.
어떻게 했어요, 제가? 해봐요.
어, 어떻게 해주지?
쏜 지가 오래됐나봐요. 그러니까 저도 닉네임은 아는데 팬이죠?
네?
팬클럽이에요?
저요?
예.
네. 저 언니 그것도 갔었어요. 열혈.
언제요? 방송 옮기고 나서?
네.
아, 홀. 아, 지금은 나가리 되셨네?
아웃당했어요.
예?
아웃당했어요.
어, 괜찮아요. 아, 근데 제, 은근 여성분들이 많이 오시네요.
그쵸.
왜요? 왜 그쳐요?
언니, 언니 매력적이잖아요.
그, 아, 저는, 아, 그래요? 뭐가 제일 좋아요? 어떤 점이?
언니요?
네.
어, 되게 리액션이
이,
좋아요. 제 스타일이에요.
어, 리액션이 좋다.
네.
다른 건 없나요?
언니 선곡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러면 단점은? 난 이런 건 좀 고쳤으면 좋겠다.
단점? 조증이 많이 안 왔으면 좋겠어요, 언니한테.
아, 왜요? 재밌지 않아요, 그거?
아니, 시청자 입장으로는 재밌는데, 언니 멘탈이 망가지잖아요.
네. 왜 나는 즐거워서 웃는 건데?
아, 그래도 슬프죠.
왜요? 왜 제가 뭐 어디 모자란 사람 같아요?
<laughs> 아니요.
그럼요.
언니 멘탈이 망가지잖아요.
아니, 아니, 내가 재밌어서 웃는데 멘탈이 왜 깨져?
그게 느껴지니까, 마음이.
아유, 뭐, 아유, 암튼, 아, 알겠어요. 음, 아무튼, 뭐, 근데 이 시간에 안 자고 뭐해요? 거의 여자가 이 시간에 늦게까지 있기가 평범하진 않잖아요, 그죠?
저요? 그쵸.
근데 평소에 뭐해요, 본인 소개 좀,
아, 저 닉네임 그대로 실용음악과 다녀요.
응, 응.
네?
실용음악과 다녀요.
아, 그러면은, 꿈이 뭐예요?
꿈이요?
네.
저는 일단 작곡 전공하고 있거든요.
오, 작곡.
네.
그럼 노래는 잘 안 해요?
작곡 전공이에요.
그니까, 그래도 작곡을 하면 노래를 일단 좋아하는 거니까 노래를 하진 않나요?
하긴 하죠.
한 소절만 해줄 순 없나요?
에이, 그래도 언니가 더 잘하시죠.
아니, 닥치고요. 한 소절만 해주면 안 돼요?
안 돼요.
왜요?
새벽에는.
아, 그냥 조용히 그냥 나긋나긋하게 그냥 한 소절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뭔데요?
제일 좋아하는 노래요?
네. 제일 그냥 그래도 노래방 가면 부르는 거 꼭? 괜찮아요. 천천히 생각해요.
천천히 생각해요.
예, 예. 기다릴게. 기다렸는데 안 하면은 욕 되게 많이 먹는 거 알죠?
나중에 생각해보면 안 돼요? 나중에 생각해보면?
그러면은 뭘로 때울 건데요, 이 분위기?
이 분위기야?
뭘 보여줄 건데?
아, 진짜 부담스럽다, 이거. <laughs> 그렇게 나간답니다.
예?
그렇게 나갈까요, 저?
아니, 아니, 그래도 나는 그래도 한 소절만, 한 소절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그냥.
네. 와, 아이고, 완전 부담스러운데요?
아이, 그냥 한 소절 뭐 그냥 뭐 있냐, 노래 뭐, 어?
팔,
구체적인 게 좋아, 이렇게.
지금 머리가 하얘요. 진짜 언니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 그니까, 구체적인 게 좋아. 이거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 그러면?
네?
구체적인 게 좋아, 알죠?
아니요, 모르겠어요.
마이 타입 몰라요?
네.
남자친구 없죠?
있어요.
아, 있어요. 남자친구한테 잘해주세요. 예, 아시겠죠?
<laughs>
남자친구 몇 살이에요?
남자친구요?
예.
4살 많아요.
어, 그럼요. 역시 연상이 이해하는 게 많이, 이해심이 넓을 거예요, 그죠? 오, 네, 4살 연상이면 어디서 만났어요?
아, 번호 따였어요.
어, 예쁜가 보다.
아, 아니에요. 언니가 더 이쁘시죠.
아니, 닥치고요.
그러면은 만난 지 얼마나 됐어요?
저요? 이제 한 달? 한 달쯤 된 것 같아요.
어, 되게 얼마 안 됐네?
네.
어, 그럼 되게 막 풋풋하고 되게 이렇게 즐겁겠어요. 아닌가 봐요?
아, 그래도 언니 방송은 꼬박꼬박 들어오죠.
아유, 나는 뭐 연애한다고 내 방송 안 온다고 뭐 잔소리할 사람 아닌데.
예전에 그런 말도 했었는데, 언니 막 남자친구 소개시켜준다고 막.
뭐, 뭐요? 아, 내가?
아니요, 아니요, 언니한테.
네가 나한테?
네.
왜요? 뭐 주변에 좋은 사람이 있어요?
어, 언니, 네, 네. 언니한테 소개시켜주고 싶을 만한 사람이 있어서.
어, 뭔데요? 말해봐.
여기서요?
어. 왜 말하기 좀 그래?
아니, 너무 공개적이잖아요.
아니, 그냥 뭐 대충 뭐 나이가 몇 살이고 뭐 내가 뭐 대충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아, 몇 살인데요, 그분?
나이요?
네.
어, 언니가 지금 25이죠?
네.
어, 26이요.
음, 어, 뭐 하는 사람이에요?
어, 지금 스튜디오 하고 있어요.
예?
스튜디오.
아, 스튜디오.
네네.
무슨 스튜디오요? 사진 찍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럼요.
그, 음향 하시는 분인데.
어, 절 알아요?
아니요, 언니 몰라요. 언니 방송하는 거 몰라요.
뭐야? 예! 예! 너 뭐니?
네?
너 뭐 하는 애니? 예!
<laughs> 왜?
장난쳐? 나를 알아야 적어도 <laughs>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죠. 언니, 신비주의로 가야죠.
어, 예, 근데 나한테 소개시켜주고 싶은 이유가 뭐예요? 그러면?
어, 언니의 외로움을 잘 이렇게 케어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뭐 착해요, 그 사람이?
네, 되게 이해심이 넓은 분이세요.
어, 뭐 생긴 건 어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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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훈남?
훈남이다?
네, 훈훈하게 생겼다 그래야 되나?
어,
아, 장기 매매 가기.
어디 사는데요?
어디 사냐고요?
예, 예.
서울이요.
아, 서울.
네.
음, 뭐, 마음만 받을게요.
훈남. 네.
예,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제 방송을 한번 소개시켜 보시는 게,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 고마워요.
네.
뭐 또 말할 거 없어요?
힘내세요, 언니. 응원할게요. <laughs>
응, 응, 꺼져.
네.